어, 가장 적은 양으로 어, 효율적으로 물을 어, 이렇게 관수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이 점적 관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이것을 열어줘 가지고 그 안에 이물질을 배출시키려고, 예, 요걸로 설치. 어, 또 터졌다 이게.
자, 점적 테이프를 설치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물이 똑똑똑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구멍인 거잖아요. 여기 구멍에서 밑으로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하우스 안에 고추를 심었는데요. 고추에 물을 주기 위해 우리 머스님이 분주합니다. 머스님 뭐 하시는 건가요?
예, 저, 점적 호스 설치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점적 호스가 아니라 요건 점적 테이프라고 하는 건데,
아, 이렇게 이거, 이거는 테이프라고 얘기를 해요?
어, 어, 요거는 이렇게 납작하게 종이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얇아.
음, 그런, 어, 되게 얇네, 그러네.
점적 호스가 있고 점적 테이프가 있어요.
음,
호스는 어 이제 가격이 좀 비싼 대신 오래 쓸 수가 있고, 얘는 가격이 저렴한 대신 뭐 사실 저희가 이거를 뭐 몇 년씩 계속 쓸 건 아니니까 일단 오래 어 잠깐 쓰는 거니까, 그래서 네, 가격이 저렴한 걸로 이제 점적 테이프로 지금 활용을 해서 하려고 하는 거고, 길이가 백 미터, 이백 미터 뭐 이런 단위로 팔아요.
음. 그래서 가격은 얼마 주고 산 거예요?
제일 짧은 게 백 미터짜리가 제일 짧아요. 저는 백 미터짜리를 샀고, 그리고 물이 나오는, 물이 나오는 여기 구멍, 구멍과 구멍 사이가 어, 세 가지가 있어요. 십, 예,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있는데 저는 중간 십오 센티미터짜리로 샀어요.
음,
예, 그래서 이게 백 미터, 그리고 간격은 십오 센티미터짜리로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한 만 사천 원 주고 했, 샀던 것 같아요.
음, 가격은 비싸진 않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점적 테이프를 사서, 어, 한번 해보는 거죠. 호스는 비싸니까.
저희가 사실 이 고추를요, 물을 안 주고 하우스 안에, 이게 여기 완전 바짝 했었으면 이 대공사가 되지 않았잖아, 우리가. 그죠? 만약에 하우스 안에 한두로 요 라인에 이렇게 물을 안 주고 바짝 이렇게 비닐 멀칭 해가지고 고추를 심으셨으면요.
이게 물이, 물, 물이 보이지요? 가장자리로. 어? 물이 젖었잖아.
그지? 고여있지. 예.
바깥이 비가 오면은 이 얘가 그래도 이 땅이 이 바깥쪽으로는 이게 깊숙이 이게 딱 다 차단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젖어 있는 물이 있어서 물을 어느 정도 이제 빨아들인다 그 소리였던 거야.
음.
음.
근데 저희가 거리가 멀어, 멀어지는 바람에,
이제 좀 거리가 멀어져 버렸잖아. 밖에, 밖에 있는 물을 땡길 수 있는 정도의 거리가 아니라서 이제 이 실내 하우스에서는 물을 계속 줘야 되는데, 물을 계속 주자니 사실 어, 자연 노지에서 키우는 것보다 어떻게 하우스가 더 힘들어져 버렸어. 그래서 물을, 그리고 또 이게 지하수가 아니라 저희가 지금 이게 원래 수돗물이에요. 예, 수돗물이다 보니까 최, 뭐 자꾸 물을 주다 보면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겠죠. 그러니까 어, 가장 적은 양으로 어, 효율적으로 물을 어, 이렇게 관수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이 점적 관수거든요. 여기서 이제 물이 방울방울 방울 방울 방울씩 나와서 가장 필요한 정도의 양만큼, 사실 이렇게 분무기로 많이 시켜줘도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얘네들이 그 물을 다 흡수를 하는 게 아니라 물이 너무 많으면은 오히려 그 중력수라고 해가지고 이게 중력에 의해서 물이 그냥 밑으로 빠져 내려가요. 그러니까 보슬보슬보슬보슬 아주 촉촉하게 젖을 정도의 아주 미세한 물을 만드는 게 모관수라고 하는데, 그렇게 흙 안에 물을 공간에 미세한 물을 남게 해야 얘네들이 물을 흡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뿌리에서. 음, 그래서 보슬보슬 비가 가장 좋고, 물을 비가 막 소나기처럼 많이 내려온다든지 물을 한꺼번에 왁 줘버리면은, 예, 그 물 입자도 크고 중력에 의해서 다 밑으로 빠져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흡수를 어차피 못해요. 예, 그러니까 점적 관수가 효율적으로 가장 어, 적은 양으로 효율적으로 줄 수 있는 방법이 이 점적 관수. 그리고 지금 이거 다 그냥 제가 <laughs> 저희 임실 지역에서 철물점에서도 안 팔고 농약사도 다 들려봤는데 임실에서는 안 팔아요. 이 점적, 점적 이 테이프, 점적 호스가 됐든 테이프가 됐든 그런 것들과 뭐 연질 호스라고 이제 또 연결하는 이제 호스가 있는데 그런 것도 어디에서도 안 팔더라고 다.
뭘 살려고 했는데 안 판 거야? 아, 아.
그래서 결론은 인터넷에서 몇 개 이제 급한 대로 이제 샀고, 이 호스는 그냥 그나마 사이즈가 가장 비슷한 사이즈로 이런 정도는 그냥 철물점에서 샀어요.
그럼 어디서 사는 거야?
그래서 사이즈가 완전히 딱 맞는 게 아니라서 이 압을 못 견디고 얘네들이 빠져나가 버려요, 물이. 이 연결.
그래서 꽉 묶어준 거구나, 연결.
그래서 요런 거, 요, 요, 요런 게 뭐 이름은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꽉 저, 조여주는 거, 뭐 바디랭귀지 하면 다 통하니까. 예, 그러면은 뭐 이렇게 요런 거가 뭐 한 개당 삼백 원이었나 뭐 아무튼 그래요.
음.
그래서 꽉 조여준.
그래서 이제 호스로 연결을 했구나.
음, 이게 보면 뭐 가스 밸브 같은 것도 이런 걸로 꽉 조여주는 것 같던데 그런 거일 거예요 아마 이게. 그래서 이제 꽉 조여주면은, 예, 그래서 호스를 그냥 비슷한 걸로 껴 맞춰가지고 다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예, 두 라인이니까 여기다가 밸브 하나 있고 여기도 밸브 하나 만들었고, 이제 이쪽 호, 혹시나 또 다른 용도로 쓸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하나 만, 줄 빼놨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 멀, 이게 두둑을 만들고 멀칭하기 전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때만 해도 그런 생각을 안 했고 그냥 하우스에서 어 그냥 적당히 <laughs> 물 주면 되겠지 하고 막연하게 했다가, 예, 결국은 이제 점점 호스를 하게 됐고, 비닐 멀칭을 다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해도 되긴 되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결국은 이렇게 또 낭비 그냥 흘러내려가는 물도 많고, 어, 점적 호스를 하는 의미가 좀 퇴색되니까, 그래서 좀 불편한, 한 번 불편하다 해서 좀 이렇게 편하게 제대로 하는 게 나으니까 지금 멀칭을 다 까고 그 속에다가 두 줄밖에 안 되니까, 예, 많으면 사실 감당 안 되죠.
이건 비,
이제 두 줄, 두 라인밖에 안 되니까. 예, 그래서 멀칭 까고 이쪽은 했어요. 지금 방금, 예, 이쪽은 해서 좀 해놨고, 이제 이쪽 멀칭 뒤집어 까서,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요거 이게 구멍이 위로 가게 해야 돼요. 예, 구멍이 위로 가게, 밑, 밑으로 가게 하는 게 아니고 위로 가게.
밑에는 어떻게 생겼어요?
어, 막혀있지. 어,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만 나.
어, 설마 이, 밑으로 가게 할까?
어.
<laughs> 그지?
아니, 당연히 나도 처음에 상식적으로는 어, 밑으로 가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 물을 줘야 되니 물 밑으로.
아, 그러네. 땅에 흡수해야 되니까.
어, 어, 근데, 근데 그, 그게 아니라 위로 방향으로 해야지.
어, 그러네. 음.
어, 왜냐면 이게 또 미세하게 또 흙 입자하고, 어, 구멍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막히니까.
흙이 그 구멍에 막히지. 음, 구멍은 위, 위로 방향을 바라보게 놓고 묻어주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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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적 테이프가 뭐 만 사천 원?
이게 꽃, 이 작물하고 거리 뭐 상관없어요?
음, 아예 가까이 이렇게 하면 되지 뭐.
가까이.
어.
음.
크게 뭐 상관없지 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라인 밸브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게 좀 하기 전에 미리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혼자 먼저 와서 다 해버리고 지금 뒤늦게 왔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보여드릴 게 없는데, 예, 한쪽은 요러, 요렇게 이렇게 돌려서 잠그는 요런 게 있고, 어, 한쪽은 없는데 이 돌려서 잠그는 요쪽이 점적 테이프가 들어가는 것이게요. 어, 어차피 나 이거 해야 되니까 다시 이렇게 그러니까 그 잠깐 요렇게 넣었다 빼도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흙이 조금씩 이렇게 되니까 묻으니까. 음. 그리고 보여드린 김에 그것까지 말씀드릴게요. 저 끝으로 한번 가실게요. 네, 여기 이제 끝에 마감 처리는 원래 이제 마감하는 게 또 따로 팔더라고요. 이렇게 꽉 이렇게 마감하는 종류가 뭐 한 두세 가지 돼가지고 이렇게 막 막는 게 있는데 저는 그냥 요걸로 설치를 했어요. 왜냐면은 다 설치하는 과정 속에서 하다 보면은 아무리 깔끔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자꾸 흙먼지 같은 게 이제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수돗물 자체에서도 어, 이물질들이 뭐 조금씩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이것을 열어줘 가지고 그 안에 이물질을 배출시키려고, 예, 요걸로 설치. 어? 또 터졌다 이게.
어, 찍 소리 난 게 터진 거야? 이게 점점 테이프가 좀 약하다, 약해서 그런 거야? 터지면 어때? 어차피 물 나오는, 거기서 터, 물 나올 거 아니야.
어, 어, 여기, 여기 봐, 터지기 일보 직전이네. 아, 너무 약하다 이거.
왜 그러지, 근데? 음, 그러면 이왕이면 점적 테이프보다는 호스가 낫겠다.
어, 여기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음.
이거 벌어지고 있잖아 지금.
우리 이거 몇 번 안 돌렸잖아.
아, 씨.
그러니까 저희 이런 거 지금 보니까 싼 값어치가 있네. 저희가요, 물을 세게 튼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점적 호스는, 아니 테이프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사실 때 그냥 호스 사는 게 낫겠어요.
아, 근데 호수는 우리 몇백 미터야. 오백 미터 막 이래.
아, 그 사이즈가 엄청 또 길어.
어, 어.
짧은 게 없고. 그러니까 저희처럼 이렇게 텃밭 수준의 하우스에서 이렇게 재배하는 용도로 쓰시기, 쓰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 점적 테이프를 샀는데, 아, 이런 건 좀 선택을 하셔야 되겠네요. 점적 돈을 주고 튼튼한 호스를 사실지 테이프를 사실지요.
음. 지금 테스트 한다고 한 세네 번 정도 했어요. 세네 번 정도 했는데
<laughs> 찍 소리 나더니.
그새, 그새 두 번이 터져가지고 지금 보수를 했어요.
그러면 여보 여기다 검정, 아, 두 번이나 터졌어? 그러면 여기다 테이프 한번 붙이자.
근데 벌써 또 여기가,
검정 테이프든 투명 테이프든 좀 붙이면 낫지 않을까?
움, 움직이면 안 되나? 그리고 아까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어, 이제 라인 밸브라고, 예.
라인 밸브로 사용을 했다는 거죠. 여기에 관, 사용하는 밸브가 아니라?
이게, 이게 딱 막는 그게 있어요. 막는 게. 예.
그러면 여보,
근데 저는 굳이 안 막고, 굳이 안 막고 여기를 이렇게 라인 밸브로 한 이유는 가끔씩 한 번씩, 어, 이렇게, 어, 물을 배출시켜 가지고 그 안에 있는 이물질 여기 막지 않도록, 막히지 않도록.
그러니까 여기에 사용하는 밸브는 이게 여기 open on off가 열리는 게 아니고 막혀 있는 거잖아, 완전히.
어. 예, 원래는 막히는.
근데 그러니까 그걸 얘기하셨어야 되겠구나. 요 라인 밸브는 이렇게 돌리면 지금 저 물 찍 나왔지요? 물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배관이 청소가 되기 때문에 요걸로 사용을 했대요.
근데 그 뭐 배관 이거 물 구멍 막힐까봐 그걸 했는데 구멍 막히기도 전에 뭐 자꾸 여기저기가 터지라서 의미가 없네.
<laughs> 아유, 싸,
야, 말하는 도중에 영상 찍다가 여기서 찍 소리 나더니 이게 딱 벌어져가지고.
싼 게 비지떡인 거야, 여보? <laughs> 일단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점적 테이프를 설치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물이 똑똑똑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구멍인 거잖아요. 여기 구멍에서 밑으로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